네, 소셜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키트리 송기영 기자입니다. 어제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죠. 모래시계 또 여명의 눈동자, 태양사신기 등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대표적인 드라마 PD죠. 김종학 PD가 숨졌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방송을 빌어서 고인에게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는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명기 선생님도 어저께 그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리셨죠?
네, 네.
네. 이번 소식 접하시면서 좀 어떤 생각이 먼저 드셨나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묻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뭐 현재로서는 그 우리나라 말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네.
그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고요.
네.
그러니까 뭐 여명의 눈동자, 모래시계 어떤 의미에서 앞으로 상당 기간 잊혀지지 않을 명예를 갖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분이 현재의 상황이 어렵다 그래서 극단적인 거를 갖다 선택하는 거에 대해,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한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의문점을 가지는 분들이 주위에 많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알기로도 이게 출연료 미지급 소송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그 드라마 신이 요 관련돼서 출연료 미지급 소송으로 경찰 수사를 받아왔고 출국금지 조치까지 받아와서 심리적 압박감이 많지 않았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일단 아까 고 김종학 PD 얘기도 들었지만 사회적으로 성공한 일부 분들이 이렇게 이처럼 실패, 굉장히 인생에서 어려움을 겪었을 때 자살 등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근데 또 오늘 그 질문을 받았는데요. 누가 이렇게 갑자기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
또 다 인터뷰를 하다가 왜 정치인들은 자살을 하지 않느냐고.
네. 네.
정치인 중에 선거에 떨어지거나 공천을 못 받거나 아니면 뇌물을 갖다 받았다 그래서 자살을 하는 정치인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한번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됐어요. 왜 정치인은 그런 경우가 별로 없고, 왜 예능과 관계되어 있는 부분은 배우건 제작자건 그런 부분이 많고, 이 차이가 뭘까?
네. 네. 네.
이게 생각해 보다가 생각해 보게 됐어요.
네.
그런데 정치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떤 상황에 몰려도 자기 합리화와 자기 정당성을 부여하거든요.
네.
내가 잘못한 게 없어.
음.
잘못한 게 없고 뭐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본인이 굉장히 부끄러운 일에 휘말리더라도 자기 잘못이 끝까지 아니라고 합리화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해요.
음. 네.
그러니까 나는 잘못한 게 없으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진짜 진짜 뭐 어떻게든 했으면 좋겠다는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아요.
그렇군요. 네. 네. 네.
난 잘못한 게 없으니까.
음.
난 죄가 없으니까.
네.
그리고 언젠가는 재기할 수 있으니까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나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똑같이 명예를 추구하는 예능인의 다른 점은 뭔가 하게 되면은
네. 네.
굉장히 결국은 금전적인 부분도 그 추구함의 목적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이름을 알리고 싶은 게 한쪽 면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실패하게 되고 자신이 갖고 있는 자신이 사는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고 유명하다는 거 하나밖에 없는데 그게 손상당하게 되면은 이미 존재가 없어지는 거죠, 이제.
음. 네. 음. 네.
그런데 그러면 이제 사업을 하거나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분들을 보다가 보면은 대체적으로 보다가 보면은 어, 그, 그, 어, 무슨 일을 하는 이유 자체가 그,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어느 회사를 갖고 있다.
네. 음. 네.
내가 어느 사업을 갖고 있다.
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이런 역할을 하고 이런 걸 갖고 있고 이런 지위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무시하지 못할 거야.
음. 네. 음.
나를 갖다 인정할 거야. 라고 해서 자신의 삶의 이유를 단지 그거 하나에만 매달리는 분들은 그게 없어졌을 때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그냥 평범한 삶을 그냥 모든 사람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게 당연하잖아요.
아, 그렇군요. 네. 아, 네.
사실 평범한 삶으로 되는 거를 갖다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굉장히 자신은 중요하고 자신은 뭔가 끝없이 사람들로부터 추앙받아야 되고 굉장히 중요시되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떨어내버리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면 되는데 평범한 삶은 삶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지요.
아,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저 아까 얘기도 했지만 고 김종학 PD 같은 경우도 정말 그동안 연출한 드라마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드라마들이었어요. 그 예전에 수사반장 요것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요.
음.
여명의 눈동자, 모래시계, 그것도 최근엔 태왕사신기, 그 이름만 들어도 정말 쟁쟁한 드라마였는데요. 그런 드라마를 연출한 대표적인 연출가로서 자부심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있으셨을 것 같고, 굉장히 또 그 대표적인 드라마 연출가다. 그런 자기의 또 그런 역할, 또 이름 명예 이런 게 있어가지고 또 많이 어려움을 겪었을 때 좀 힘드셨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걸 이제 페르조나라고 해요. 페르조나.
네,
뭔가 하게 되면은, 인간은 바깥에 바라보는 내가 있고요.
네,
실제 또 개인에 해당되는 내가 있거든요.
네,
그걸 이제 저는 비유를 들면은 인생의 무형자산과 유형자산이라고 얘기해요.
네,
기업의 유형자산은 갖고 있는 땅, 토지, 뭐 기계 이런 거 유형자산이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런데 기업의 브랜드 가치 그런 거 이제 무형자산이거든요.
네,
그러면 한 인간도 무형자산과 유형자산이 있거든요. 그 사람이 뭐 돈이 얼마 갖고 있냐, 뭐 집을 얼마나 큰 집을 갖고 있냐, 유형자산이지요.
음, 네, 네,
그런데 아, 저 사람은 무슨 무슨 대학교 나왔어. 저 사람은 대학 교수야.
음,
그것도 눈에 보이니까 그것도 유형자산입니다.
네, 네,
인간으로 따지게 되면. 저 사람은 뭐 이러이러한 유명한 사람이야 라고 해서 남들이 바라보는 건 다 유형자산이에요.
네,
그러나 반대로 그 사람을 진짜 가까이 하는 사람과 자기 자신과 관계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그게 무형자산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어떤 게가 있을 수 있냐 하면은 저 사람은 자기 아들이랑 무척 사이가 좋아.
네,
자기 딸이랑 무척 사이가 좋아.
음,
뭐 직원들이 그냥 진짜 우리 사장님은 저렇게 하다가 회사가 망할 거가 너무 잘해줘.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든가 아니면 남들은 모르지만 뭐 낚시 가게 될 취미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본인이 어떤 개인적으로 뭐 따로 공부하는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개인적인 부분이랑 유형과 무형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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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유형자산에 해당되는 명예, 지위, 돈, 그런 게 있는 게, 그런 게 쌓이는 게 대단한 삶이라고 생각해가면서 점점 성공을 향해 가면서요, 자신한테 제일 밑바닥이 되는, 저희가 밥이 없으면 밥을 먹을 수 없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반찬만 있으면 뭐예요? 맛있는 반찬만 있으면 밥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네,
매일매일 진짜 일용할 양식에 해당되는 밥에 해당되는 무형자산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하찮게 여기게 돼요.
음, 아, 네,
그러다가 보면은 나중에 밸런스가 안 맞게 되고요.
네,
인간이라고 하는 거는 성공이 끝없이 이어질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성공이라고 하는 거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요.
네,
그게 또 세상의 운때와 또 맞아야 돼요.
음,
그리고 체력도 중요한 부분이고요.
네,
그런 것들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어떠한 사람이 성공이라는 게 대부분의 사람이 10년 정도, 20년을 넘어도 꾸준히 성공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네.
우리나라 대기업이 영원히 갈 것 같지만 우리나라 대기업의 평균 수명은 23.9년이든가 그래요.
네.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성공하다가 어느 순간 평범한 사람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는 모든 인간의 운명이거든요.
음.
운명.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순간을 잘 버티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부분, 인생의 무형자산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취약해지다가 보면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위로를 받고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렇군요. 좀 이 얘기를 좀 이어가지고 그 일부 성공한 분들이 실패를 하셨을 때 참 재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일부가 아니라 대부분 재기를 못하죠.
네. 아, 그런가요? 네.
오히려 재기를 하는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들이지요.
네. 네.
사실은 그래가지고 그런 비유를 많이 해요. 우리가 도자기 그릇은 진짜 이쁘잖아요.
아, 네.
근데 걔는 한번 집어 던지면 깨지거든요.
음. 아, 네.
그러나 플라스틱 그릇은 아무리 집어 던져도 안 깨지잖아요.
음. 아, 그렇죠. 네.
그게 이제 끈기의 힘이거든요.
음.
결국은 성공과 길게 봤을 때 어느 한 사람이 성공이냐 실패냐를 갖다 좌우하게 되는 거는 실패를 맞이했을 때 얼마나 잘 이제 버티냐의 힘이거든요.
음. 네. 음.
거기에서.
네.
그런데 그런 의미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하면 잘 극복하지 못해요.
네. 음.
그러나 김종학 PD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굉장히 실패를 잘 극복하는 사람이었어요.
아, 그 네.
왜냐하면 드라마라고 하는 게 우리는 1년에 드라마를 갖다 5개, 6개 제작하게 되지만 김종학 PD의 작품 중에 사람들이 기억하는 작품은 10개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네. 아, 네. 음. 근데 이거 말고도 다른 작품도 찍었었 네.
사실은 실패한 작품이 더 많은 게 드라마 제작자들의 그 드라마를 제작하건 모든 사업에 있어서 실패한 게 더 많은 게 당연하거든요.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한 의지가 있는 분이셨을 거예요.
네. 네.
보통 기업도 한 번도 그 사람이 경험을 하지 못한 신규 사업에 누군가 개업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뭐 한 5년 정도 길게 보면은 99%가 망해요.
음. 아, 네.
그래서 그런 얘기 해요. 누가 아우 나 가게열 해야 되겠어 그러면은 똑똑하다는 얘기를 듣고 싶으면 넌 망할 거야 라고 얘기해주면 된대요. 넌 망하니까 하지 마.
네.
그렇게 얘기해주면은 99%의 확률로 맞대요.
아, 네. 네.
그런데 그 사람한테 기억이 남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으면은 넌 될 거야 라고 얘기해주면 된대요.
음. 음.
왜냐하면 나머지 사람들 안 된다고 했으니까 될 거야 라고 했으니까 되면 기억에 잘 남고요.
네. 음.
망하더라도 네가 된다 그래서 내가 했으니까 네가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없어요.
네.
비슷한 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하면 거기에서 재기하지 못해요.
음. 음. 네.
그러나 수없이 많은 성공한 드라마보다 틀림없이 실패한 드라마가 많았기 때문에 이분의 인생에는 거기에서 결과에 어떻게 됐든지 간에 우리가 배워야만 되고 존중해야만 되는 부분이 사실은 성공한 드라마 때문에 우리가 존경하고 존중해야 되는 게 아니라요.
네. 네.
그 엄청나게 많은 실패한 작품들이 있었기 때문에 존경하고 존중해야 되는 거죠.
음. 아, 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저는 성공한 사람들이 다시 재기하지 못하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이 재기를 하기 위해서 가장 가져야 되는 마음의 부분은 뭔가 되면은 재기의 목표를 갖다 작게 잡으면 돼요.
음. 아, 작게. 네.
네, 옛날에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프랑스에서 대통령을 했던 사람이 대통령을 했던 분인데 시장 선거에 출마했어요.
네. 음. 네.
됐지요. 진짜 조그만 시장에 가서.
음.
누가 물어봤어요. 아니, 대통령 하시던 분이 왜 조그만 시장 선거에 했냐고 그러더니 자기 저번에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지지 않았냐요.
음. 음.
한번 하고 떨어지고 나중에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재기해야 되는데 대통령 선거는 다시 재기 못할 것 같아서 자기 조그만 시장 선거를 재기하려고 그런다고.
네. 아, 네. 쉽지가 않겠죠. 네. 음.
그리고 자기 시장 일하는 거 재미있다고.
아, 네.
즐겁다고.
네.
여기 대통령이 하는 일이나 시장이 하는 일이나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음.
하루 일어나서 하고 일의 역할도 똑같고 얼마나 내가 잘하겠냐요.
음. 네. 네.
문제는 성공했던 분들이 성공에 대해서 내 능력이 아니라 굉장한 행운에 의해서 성공도 했고 운도 따라줬고 내 체력도 따라줬다고 받아들이게 되면은 재기의 기준을 갖다 낮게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재기의 기준을 옛날처럼 대한민국 최고가 재기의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 그저 평범하게 살고 사람들이랑 관계를 갖고 그러면서 나도 그냥 수입이 될 정도를 본인의 재기의 기준으로 잡게 되면은 성공했었던 사람은 가진 게 많기 때문에 틀림없이 재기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러나 본인이 굉장히 커다란 성공한 사람들의 많은 분들은 성공한 상태에 오르게 되면은 마치 그게 자신한테 태어나면서 주어진 운명이나 하나의 계급처럼 받아들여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낮은 수준의 재기, 낮은 수준의 삶, 평범한 삶, 그런 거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면서도 어려워지는 거죠.
네. 아,
기업인 같은 경우에도 뭐 제 친구들도 의사들 중에서 잘 나가다가 실패하는 친구들 있거든요.
네.
잘 나갈 때 보면은 뭐 비싼 수입차 부인 한 대, 나 한 대, 누구 한 대, 서너 대 몰고 다니고요.
음.
술집도 좋은 데만 가고 골프도 최고에서 치고 그러다가 병원이 망하게 되면은 다른 의사랑 똑같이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그러면 그냥 똑같이 살아야 되고 그거밖에 능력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음. 그럴 것 같아요. 내가 옛날에 이렇게 잘 나갔고, 내가 옛날에 돈도 많았고, 이렇게 대접받았는데, 또 이렇게 나라가 떨어지면 다시 그렇게 돌아가고 싶은 이런 생각도 좀 들 법도 해요.
음. 네. 그러나 제일 잘못된 생각은 그 평범한 삶으로 돌아온 거를 모든 사람이 다 살아가는 삶을 나락에 떨어졌다고 받아들이는 태도 자체가 가장 커다란 문제인 거예요.
네. 네. 그 연예인들 같은 경우도 꼭 이렇게 뭐 자살 같은 극단 선택은 아니더라도 그 인기가 갑자기 나락으로 떨어지거나 뭔가 좀 사건에 휘말려 가지고 방송 생활을 하기 어려울 때 무슨 저 마약 같은 걸 한다든가 뭐 이런 걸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떻게 비유를 들 수 있냐 하면은, 최고가 10점이에요.
네. 네.
여기 10점.
네.
최악은 이제 여기에 이렇게 보면 최악이 여기 1점이에요. 그럼 보통 월급 받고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5점 정도로 살다가 3점 됐다가 6점 됐다가 뭐 이렇게 살아요.
네. 네. 음.
그런데 연예인들은 10점 됐다가 1점 됐다가 10점 됐다가 1점 됐다가 평균은 5점이지요.
음. 네. 음.
그러면은 10점에서 5점이 되면은 평범해진 거잖아요.
네.
그러나 본인은 5점을 잃기 때문에 객관적으로는 5점이 됐는데 본인은 거의 2, 3점까지 떨어진 걸로 받아들이게 돼요.
네. 음.
그러면서 점점 인지 받아들이는 perception이라고 하는데요.
네. <clears throat> 네.
perception이 왜곡이 되는 거예요. 불행하지 않으면은 불행하지 않은 거를 행복, 그러니까 행복, 그냥 행복이라고 받아들이고, 극도의 행복만 행복이라고 받아들이고, 평범한 행복은 불행함이라고 받아들이고요.
음. 아, 네.
불행하지 않은 삶은 삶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그게 이제 어렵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냥 어떻게 생각하게 되면은 이게 단지 연예계나 사업을 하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이 아니라 대한민국 우리나라 대부분의 분들을 갖다 관통한 하나의 마음의 이런 부분이 있어요.
네. 음.
뭐냐 하면은 우리나라는 1970년대에는 고도성장사회였잖아요.
네. 네.
1970년대에 10대를 보내신 분들은 부모님이 살아오는 걸 보다가 보면은 일하면은 몇 년 지나면은 모두 사고 모두 사고 모두 사고 살림이 불어나야 되는 게 맞거든요.
음. 음. 네.
아니니까 답답해요.
네.
8, 90, 80년대 말부터 90년대 자산 증식이었거든요.
네.
가만히 앉아서도 돈이 늘어나는 게 당연했거든요.
음.
이제 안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흔히들 저성장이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저성장도 사실은 나쁘다고만 볼 수 없는 게요. 인플레를 빼고 저성장이라고 하게 되면은 작년보다 수입은 늘지 않았지만 작년이랑 비슷한 생활 수준으로 사는 거거든요.
네. 네.
그게 어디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결국은 계속 시간이 지나면 빨리빨리 성장해야만 되고 빨리빨리 커져야만 된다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나라 국민들 모두가 늘지 않고 부가 늘어나지 않고 재산이 늘어나지 않고 지위가 늘어나지 않고 유형자산에 해당되는 부분이 더 커지지 않는 것 때문에 다들 불행해요.
네. 네. 음. 음. 네. 음.
다들.
네.
그런 부분이 깔려져 있는 거고요.
네.
사실은 그런 점에 있어서 그 사업을 하던 각 대기업 오너의 친척이었는데 자살을 했다거나 아니면 유명 인사였는데 자살을 했다거나 그런 경우에 모두 그 밑에 있는 깔려 있는 감정은 결국은 그 국가가 고도성장을 하고 국가의 자산 버블이 있을 때는 모든 사람이 혜택을 입거든요.
네. 음. 네. 네.
그게 없어지게 되면서 크게 줄어든 사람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음.
사실은 전 국민이 우울해하고 있지요, 지금.
네. 음. 양극화 문제 <laughs> 이런 것도 좀 맥락이 좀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런데 사실은 좀 주제가 달라져서 그렇지만요.
네.
네? 양극화를 해당한 양극화는 진짜 커다란 문제인데 또 어떻게 생각해 보다 보면은요.
네.
사람은
네.
하루 세끼 먹는 건 똑같거든요.
음.
나라의 법이 있어서 가난한 사람은 한 끼 먹고 부자는 5끼 먹고가 아니잖아요.
네. 음. 네.
테레비도 그게 50인치 테레비 보냐 30인치 테레비 보냐 똑같거든요.
네. 네.
부자들 집에 가보면은 부자들도 쓰는 방은 똑같아요. 침실에서 자고 거실에서 테레비 보는 거밖에 안 쓰고 부자들 집에 가보면 다 방의 대부분은 물건이 차지하고 있어요.
음. 네.
물건을 놓을 데가 없어서 집을 자꾸 키워요.
음.
하나도 버리기 싫으니까.
네.
삶은 똑같거든요. 사실은 양극화에 있어서 정치는 정치가 그 틈을 메워줘야 되지만요.
네.
사실은 양극화, 주관적인 양극화를 없애는 방법은요.
네.
부러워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음.
내 생활하기에 그냥 불편함이 없으면은 내가 저거를 갖지 못하고 내가 저걸 이루지 못했고 내가 그걸 하지 못했다고 해서 부러워하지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렇죠. 결국은 요번에 이런 경우, 요 경우에도 제일 안타까운 점은 뭔가 하게 되면은
네.
그래도 명예가 남아있으신 상태이셨는데 어디에 가거나 명예가 남아있는 상태이셨고 조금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옛날과 같이 활동은 하지 않으시더라도요.
음. 네. 음. 네.
여기저기 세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으셨던 분이시잖아요.
네.
그런데 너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가 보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거를 갖다 바라보지 못하셨던 건 아닐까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
음. 네. 네.
잃은 거를 생각하게 되고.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 미안함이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미안함이란 부분이 자살을 하게 되는데 혹시라도 영향 혹시 주는 부분이 있지 않은가 이런 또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예.
진짜, 그게 두 가지 양자에 해당되는 양면성인 부분이 있는데요.
네.
하나는 이제, 자살을 시도하시는 분들은 다들 본인이 자살을 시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서 자살을 시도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네. 네.
본인들은 다들 상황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러나 자살하는 분들을 역추적해 보잖아요.
음.
이건 그냥 통계에 따르게 되면은 대부분이 알코올, 술을 굉장히 많이 마시는 상태에서 하거나 음주와 관계된 문제가 있어요.
네. 음. 네.
대부분의 분들을 역추적해봐서 그분들의 이제 잠은 잘 주무셨습니까?
음.
식사는 잘 하셨습니까? 요새 피곤함을 느끼진 않았습니까?
네.
인생이 허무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면은 자살 시도자의 60, 70%는 또 우울증을 앓고 있어요.
네.
그런데 우울증의 증상 중에 하나가 죄책감과 끝없이 이제 불면증이 그냥 순수한 불면증은 잠을 못 자면은 답답해요, 그냥.
음. 네. 음.
그러니까 잠 못 자면 그냥 테레비 보고 딴 거 하면 돼요.
네. 음.
그러나 우울증의 불면증은 생각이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타나요.
네.
내가 이걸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내가 저걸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잘못했어, 내가 저거를 잘못했어.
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면서 죄책감이 특징 중에 하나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죄책감 때문에 자살했다고 얘기하시는 분은 죄책감 때문에 자살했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우울증이 죄책감을 만들고 죄책감이 자살을 이어졌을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왜냐하면 자살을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정신병원에서 이제 치료받는 분들이 입원했을 때는 죄책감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이 죄책 미워해서 해야 되겠다고.
음. 네.
두 달 있다가 치료하고 나면은 죄책감이 없어져요. 왜 제가 그렇게 생각했지요?
음. 네.
그거는 그 죄책감이 결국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문제였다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또 술도 왜 문제가 되냐면 우리도 일반 친구들 보다가 보면은 평소에는 잘 지내다가 술만 마시면 전화해갖고 그때 그래서 미안해.
음. 네.
그때 그래서 미안해. 10년 전 얘기를 한 얘기를 또 하고 또 하시는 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분이 만약에 그날 자살했다 그러면 그거는 죄책감 때문일까요? 술이 때문일까요?
술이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살에 있어서 자살을 지금 유혹을 느끼시는 분들은 한번 본인은 다 자살인의 자유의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자살 자체도 병일 수 있어요.
네. 아, 네.
절망이라는 병의 파생품인 거예요, 자살이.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최명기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이 주제와 관련해 방송에서 미처 하시지 못한 얘기나 마지막 정리하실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공한 분들이 나중에 성공했던 거를 모두 다 잃게 되면은
네.
성공했었을 때를 바라보면서 극도의 허탈감에 빠지거든요.
네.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 보다 보면은요, 그래도 그 성공했던 경험과 기쁨이 있었다는 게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 비하면 얼마나 축복받은 거예요.
음. 아, 그렇죠. 네.
그리고 그 기억은 없어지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 외부에 있는 거는 전부 다 없어졌더라도 내 머릿속과 내 마음속에 있는 기억은 아무도 뺏어가지 못해요.
음.
그 자부심은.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내 마음과 내 머릿속에 남아있다는 걸 생각하고 모든 거를 다 잃었다는 생각은 절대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예, 시청해주신 분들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